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파주 동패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은 위치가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 구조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위치를 보시면은 바로 옆에 두일 초등학교하고 두일 중학교가 있습니다. 아마 동패동, 두일마을, 문발동 중에서 내부 인테리어 가장 예쁘고 가장 튼튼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총 6채의 주택을 지을 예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2채는 완공된 상태입니다. 그 뒤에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빈 땅이 있는데 여기에도 저희가 지금 2채를 지을 예정이고요. 저 바로 뒤에 보시면은 문발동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약 5분 거리가 되는데요. 거기에도 2채를 지을 예정입니다. 지금 가도면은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내부 구조 변경 그리고 인테리어 변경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영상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의 외부 모습입니다. 이 앞쪽엔 저희가 주차를 한번 해보니까 약 3대 정도 주차 가능합니다. 요즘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은 전기 콘센트도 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작은 잔디 마당이 되어 있고요. 그쪽으로 쭉 가시면은 이제 거실에서 볼 수 있는 데크고요. 이렇게 데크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서는 안쪽이 안 보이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는 충분히 되는 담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현관 입구고요. 왼쪽엔 저희가 큰 소나무를 심어드릴 예정이고, 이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세차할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관을 통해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게이트 번호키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현관입니다. 바닥 타일과 왼쪽 벽 타일 아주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에 보면은 약 4칸 정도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은 자주 신는 신발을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문인데요. 중문도 아주 예쁘게 프렌치 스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개방이 가능한 중문입니다.
이 주택은 1층에 방이 없는 구조의 주택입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왼쪽에 보시면은 1층 화장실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약간 밋밋할 수 있는데요. 나중에 여기다가 뭐 수납장이나 아니면 예쁜 걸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벽에다가 그림을 놓으셔도 되고요. 화장실은 1층에 방이 없기 때문에 샤워 시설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세면대 예쁘게 되어 있고요. 수전도 금색으로 아주 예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변기가 있겠죠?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두 칸짜리 변기나 이런 제품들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입니다. 이렇게 화장실을 나가시면은 바로 앞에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공간도 있으시면은 청소도구나 아니면은 자주 쓰시는데 좀 안쪽에 놔둬야 될 물건도 있으면은 여기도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부분은 거실인데요. 거실이 굉장히 넓은 주택입니다. 그 우측에는 거실이 너무 넓기 때문에 저희가 식탁 자리를 따로 이렇게 구분해 놨습니다. 6인용 식탁도 충분히 가능한 위치고요. 벽을 보시면은 도장으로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wainscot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등도 아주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는 LG 지인 창호로 되어 있고요. 10년 무상 보증 제품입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시면은 이렇게 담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충분히 되는 주택입니다. 데크 공간도 아주 넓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곳은 TV를 놓을 수 있는 자리고요. 옆에 인터폰 설치되어 있고 이 바로 옆에가 주방이기 때문에 요리하시면서 가족들하고 충분히 대화가 가능하신 아주 이상적인 구조의 거실입니다. 아주 넓게 되어 있죠. 주방을 보시면은 이렇게 사각에 깊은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냉장고 두 대를 놓을 수 있는 위치가 되어 있고 위에도 이렇게 수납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이런 대리석도 다 천연 대리석으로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위에도 예쁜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 밑에 보시면은 빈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또 오른쪽에는 식기세척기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거실에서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은 저쪽에 보신 거실 큰 문이 있죠. 저 문으로 나갈 수도 있고 주방에서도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입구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프렌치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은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이렇게 위쪽에도 예쁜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전혀 답답하지도 않고 환기도 잘 되고, 2층으로 올라가시면은 방 3개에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먼저 왼쪽을 보시면은 공동 화장실인데요. 아주 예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그리고 이 안쪽에는 이렇게 문이 되어 있어서 샤워할 때 밖으로 물이 안 튀게 되어 있고요. 보통 욕조만 있는 경우 많은데요. 이렇게 욕조도 있고 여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고 오른쪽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 안쪽에 보시면은 약 3칸 정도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큰 창도 나 있습니다. 이 주택은 위치상 이 앞쪽에 이제 집이 들어올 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계속 이 view를 바라볼 수 있고요. 이렇게 멀리 보시면은 저기 교화 도서관도 보입니다. 도서관 옆에 보시면은 산책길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계단 너무 예쁘죠? 아까 밑에서 본 모습하고 이렇게 위에서 본 모습은 또 다르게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방이 다 2층에 있다 보니까 세탁실이 여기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문을 달아놨고요. 이 문을 열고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긴 수납 공간하고 위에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세탁실이고요. 오른쪽에는 세탁기하고 그리고 위에다가 건조기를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에 보시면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앞에가 도로가인데도요, 전혀 시끄럽지 않고, 그리고 앞에 소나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여기는 계단 및 공간이고요. 여기다가 작은 선반이나 이렇게 행거 같은 거 놓으시면은 충분히 옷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곳은 안방인데요. 안방도 큰 창이 이렇게 되어 있고 아주 예쁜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크게 3칸 반 정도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도 여기 예쁘게 디자인했습니다. 코너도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코너로 해서 유리로 설치를 했고요. 왼쪽은 세면대, 저희 거울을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여기 밑에 수납 공간 있는 세면대입니다. 그럼 화장은 어디서 하시냐? 화장은 또 이렇게 오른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 밑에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이 너무 예쁘죠? 화장하면서 밖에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부 욕실입니다. 큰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변기, 그리고 여기 욕조가 따로 없고요. 샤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문 열고 나가시면은 작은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보면 좀 작을 수도 있는데 충분히 테이블 하나 놓을 수 있습니다. 테이블 열고도 문이 잘 열리고요. 앞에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도 충분히 됩니다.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갈 때 이렇게 난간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 설치되어 있고요.
굉장히 높고 굉장히 넓죠? 지금 앞에 보이시는 보라색 부분은 저희가 세면대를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오른쪽에는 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는 침대를 놓으시고, 그리고 오른쪽에다가는 책상을 놓으셔도 하나의 방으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소파 놓고, 그리고 TV 놓으시고, 아니면 영화를 볼 수 있게 만든다든가, 아니면 애들 공부할 수 있는 책을 놓는다든가 하면은 굉장히 유용한 공간입니다. 그 왼쪽에 보시면 테라스가 있는데요. 이 테라스도 작지가 않아요. 그리고 앞에는 다 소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들하고 같이 이곳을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생활 보호도 아주 잘 되고요. 오늘은 제가 파주 동패동 두일마을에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